신약성경 삼백십삼 쪽에 있는 에베소서 삼 장 십육 절. 자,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으로 알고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합독하겠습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아멘. 요즘 현대인들은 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나 안 믿는 자나 주요한 관심이 겉으로 드러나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얼짱이 되기 위해 다양한 노력을 하고 몸짱이 되기 위해서 퇴근하고 피곤한데도 가서 막 땀을 흘리고 운동을 합니다. 그러나 그의 반면에 우리의 내면 세계 속사람의 건강에 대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무관심한 채로 지내갑니다. 지금 내 마음과 내 영이, 내 생각이 아프고 병들었는데 그것을 감지하지를 못하고, 그래서 오늘 속사람이라고 하는 이 속사람은 너무너무 영양실조에 걸려서 나중에는 움직이지 못할 정도로 이르렀는데, 이 속사람과 대비돼서 나오는 게 성경의 겉사람입니다. 그래서 겉사람은 건강하고 헬스한데 속사람은 헬스케진 채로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삼손이라는 사람이 어땠습니까? 처음에는 그의 속사람이 너무너무 강건했어요. 그런데 들릴라라고 하는 세상에 빠져서 그의 속사람이 얼마나 지금 점점점 쇠약해 가는지를 모르고 마침내 나중에 삼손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힘을 떨치리라. 그런데 이미 힘은 다 빠져버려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포로가 됐어요. 지하 감옥에서 큰 맷돌을 돌리는 참으로 안타까운 지경에 이르렀다. 이것이 삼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자기의 속사람이 지금 얼마나 망가져가고 있는지, 자기의 속사람이 얼마나 바닥까지 떨어졌는지를 삼손은 몰랐던 것입니다. 그리고 늘 착각했던 거예요. 내가 예전같이 내 속사람은 늘 평생 강건할 거야. 그렇지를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속사람이 능력으로 강건하여져야 된다. 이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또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향해 들려주는 소중한 말씀이었습니다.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그러나 에베소 교회 당시 성도들은 속사람이 능력으로 강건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아니, 눈에 보이지도 않는 속사람이 무슨 건강, 강건을 따진단 말인가? 많은 성도들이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이 서신을 쓰는 사도 바울, 그는 가이사랴에서 로마로 압송이 되어 지금 감금 상태, 소위 옥중서신 중에 하나가 에베소서 아닙니까? 아니, 감옥에 갇힌 주제에 무슨 속사람의 강건을 원한단 말인가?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에베소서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강조하는 단어가 경륜이라는 단어입니다. 어제 부목사님 한 분이 경륜에 대한 말씀을 잠깐 나눴는데 영어성에 보니까 플랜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갖고 계신 하나님의 계획, 서두에 말씀드린 하나님의 비밀, 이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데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플랜을 내가 안단 말인가? 에베소교회 성도들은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자신들의 속사람이 강건하는 것을 무시하고 강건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속사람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속사람에 대해서 방치하게 되면 나타나는 무서운 결과는 모든 사람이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응애하고 이 세상에 태어나서 자라는 성장 과정 속에서 약점과 상처들이 있습니다. 그걸 모르고 살다가 이 속사람이 영양이 결핍이 되고 속사람이 무너져 버리면 마치 요즘 육지에서 곳곳에 싱크홀이라는 현상이 나타나듯이 멀쩡했던 집안이 갑자기 무너져서 커다란 구멍이 생겨 거기에 집도 빠지고 차도 빠지고 사람도 빠지는 것처럼 내가 어린 시절 자라면서 내가 만들어 놓은, 전문가들은 그것을 캡슐이라고 해요. 그 캡슐 안으로 쑥 들어가 버립니다. 그리고 거기서 나올 생각을 못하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우리 속사람이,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영혼이 영양실조에 걸릴 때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는 동일한 결과라고 하는 것입니다. 전문적인 용어로 성인 아이라는 말이 그런 맥락에서 이해가 될 수 있는 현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낙심하지 마십시오. 근심하지 마십시오. 오늘 하나님께서 에베소교회 성도들을 향해 분명히 말씀하시고 약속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들의 속사람을 강건하게 할 것이다. 염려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의 속사람에 다시 풍성한 영양을 공급해 줄 것이다.
그리하여 너희들이 다시 한번 영적으로 너희들의 마음과 생각이 벌떡 일어나서 이 마지막 시대에 귀한 사명을 감당하게 될 것이다. 소중한 약속을 에베소교회 성도들에게 해주셨고 오늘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그 약속을 들려주고 계십니다. 여기서 강건하게 한다는 영어 말이 참 좋습니다. empower라는 말, 힘을 실어준다는 말. 여러분, 누가 여러분에게 힘을 실어줘 보세요. 날개를 달고요, 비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힘을 안 실어주고 자꾸 힘을 뺏고 날개를 꺾어버리면 아주 뛰어나고 대단한 사람도 빛을 보지 못하고 사라져버립니다. 하나님께서, 아니 사람들이 힘만 실어줘도 말이죠, 막 기운이 나서 할 텐데 하나님께서 힘을 실어준다면 우리가 어떤 밑바닥에 떨어졌다가도 다시 날아올 수 있고요. 나를 얽어매는 캡슐이 아무리 견고하고 강력하다 할지라도 우리가 다시 그 캡슐을 과감하게 부서뜨리고, 벌레가 자신의 껍데기를 부서뜨리고 나비로 다시 저 높은 창공을 향해 날아오르는 존재적인 변화가 일어나는 것처럼 우리 안에도 반드시 이런 역사가 있어질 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어떻게 하나님께서 에베소교회 성도들에게 이러한 강건할 수 없는 속사람을 강건케 하셨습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십육 절 상반절의 그 첫 번째 비밀을 이렇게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어떤 댁에 방문을 갔는데 그 댁 아드님이 세계여행을 이렇게 세계 일주를 했답니다. 그런데 세계 일주를 쭉 하면서 터키의 갑바도기아라는 지역을 방문해서 그곳에 있는 여러 것들을 바라보면서 전화로 어머니께 그렇게 얘기했대요. 엄마, 하나님이 살아계신가 봐. 하나님이 살아계신가 봐. 여러분, 세계 여러 곳을 돌아보게 되면 얻게 되는 굉장히 중요한 교훈은 무엇입니까? 이전까지는 내가 깨닫지 못했던 중요한 것을 깨닫고 말입니다. 사람의 마음과 생각이 물씬 성장하는 것이 세계 여행이 주는 굉장히 중요한 교훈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런데 오늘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라는 이 중요한 말씀이 갖고 있는 의미는 하나님을 몰랐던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무관심했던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여행을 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저 바다가 그냥 보면 바다지만 산소통을 메고 특별한 장비를 가지고 바닷속에 풍덩 들어가 보면 그냥 이제까지 바라봤던 바다가 아니라 전혀 다른 수많은 아름다운 물고기들과 해초와 산호와 그 안에 진귀한 새로운 세계를 보는 것처럼 우리가 그냥 지식적으로만 들었던 하나님, 종교적으로만 알았던 그 하나님을 향해서 풍덩 뛰어들었어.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그 풍성한 은혜, 세상의 그 어떤 지식도 따라갈 수 없는 하나님의 지혜, 그리고 우리를 다시 일으킬 수 있는 그 하나님의 권능, 이 놀라운 것들을 여행하고 탐험하기 시작했다. 이것이 바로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라는 이 말씀이 갖고 있는 중요한 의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특새 기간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깊은 새로운 여행을 체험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영적으로 부흥합니까? 교회 역사 가운데 교회가 어떻게 영적으로 부흥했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의 풍성함을 몰랐던 사람들이 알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풍성함에 대해서 무관심했던 교회들이 다시 하나님의 영광의 풍성함을 향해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 보이기 시작하니까 달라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광야가 기뻐 춤추게 만드는, 메마른 사막에서 꽃이 피게 만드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의 아름다움이다라고 이사야서의 극적인 새로운 반전을 선언했던 삼십오 장의 아름다운 내용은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보여질 때에 반드시 나타나게 될 놀라운 현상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광야처럼 메마르고 길을 없이 방황하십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영광의 풍성함이 여러분 가운데 드러나는 그 순간 더 이상 여러분은 광야가 아니라 하나님의 에덴 동산으로 변화되어질 것입니다. 사막처럼 메말르고 길이 없어 죽어가고 계십니까? 목말라 죽어가고 계십니까? 염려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 가운데 나타나는 그 순간 사막 가운데에 오아시스가 발견되고 사막 가운데에 생명의 강수가 흐르는 놀라운 변화의 약속을 하나님이 오늘 우리들에게 확실히 약속해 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는 오늘 본문 십육 절 중반절이 두 번째 중요한 속사람을 강건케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연약한 여성인데 말입니다. 그 헬스장에 가서 보통 남성도 밀어낼 수 없는 어마어마한 무게에, 그걸 뭐 전문적 용어로 바벨이라 그럽니까? 그거를요 그냥 식은 죽 먹듯이 싹 밀어내는 한 장면을 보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그런데 비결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소위 헬스 트레이너라는 이 헬스 트레이너의 도움을 받아서 처음부터 그런 게 아니었어요. 그가 시키는 대로, 그가 계획 플랜 짠 대로 꾸준히 움직였더니 웬만한 남성이 밀어낼 수 있는 엄청난 무게에 그것들을 그냥 팍 밀어내더라고요. 여러분, 오늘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라는 약속이 바로 그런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내가 가진 힘이나 이때까지 내가 살아온 인생의 방식이나 또 내가 갖고 있는 자원으로는 도저히 해낼 수 없을 것처럼 보이는 일이라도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움직이기 시작하면 이전에 해낼 수 없는 일들을 해낼 수 있게 되고, 이전에는 엄두도 못 냈던 일을 향하여 과감하게 도전할 수 있는, 여러분 자녀들을 키우다가 갑자기 자녀가 예전에는 안 하던 어떤 일들을 해내는 걸 보시지 않습니까? 그럼 깜짝 놀랐어요. 어이구, 우리 애기가 컸네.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을 영적인 도약이라 그럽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에게 영적으로 도약할 수 있는 중요한 과정을 반드시 예비하셨는데, 그 과정 속에 우리가 반드시 거쳐야 될 그 중요한 통로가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해야 하는데 기가 차지 않습니까? 할 수가 없습니다. 엄두가 안 나요. 그때 하나님께서 그 무리의 지도자인 스룹바벨에게 들려주신 약속의 말씀도 똑같은 맥락에서 이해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그렇습니다. 성령의 시대를 살아가는데 성령의 능력을 공급받지 못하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중요한 것을 놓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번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신앙의 새로운 여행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의 성령의 능력의 가르치심에 여러분의 귀를 여셔서 여러분의 약점이 어딘지, 여러분의 비만은 어떤 내용인지, 여러분의 영과 마음과 생각의 중요한 부분들을 코치해 주시는 성령님의 음성을 향하여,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향하여 여러분의 마음을 한번 열어보십시오. 그러면은 이제까지 여러분이 신앙생활 해왔던 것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차원의 세계를 하나님이 반드시 예비해 주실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여러분의 속사람이 강건케 되기를 너무너무 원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참으로 연약하고 영양실조에 걸려서 일어날 수 없을 것처럼 보이는 여러분의 속사람을 강건케 하실 수 있는 능력이 하나님 안에 분명히 존재하는 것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믿음은 속사람을 강건케 하는 것이다라고 비유할 수 있습니다. 믿음이 무엇입니까? 영적으로 피폐해진, 정신적으로 통제가 안 되는, 우리의 마음이 너무너무 형편없어지는 우리의 이 모든 것들을 다시 한번 일으켜 세울 수 있는 우리의 속사람을 강건케 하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으면 속사람에 대해 절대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그래서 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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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쇠약해져 마침내 생명력이 완전히 바닥이 나버려요. 그러나 믿음이 있으면 속사람이 강건케 되기를 소망합니다. 씨앗이 땅속에 들어가서 발아하여 싹을 틔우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기를 하나님이 그 안에 플랜으로 두셨기 때문에 온 세상 만물이 돋아나는 것처럼 오늘 하나님의 생명의 씨앗인 우리들, 하나님의 생명의 씨앗을 가진 여러분 안에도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 생명, 이 생명이 어떻게 해서든지 이 세상에 나타나지 못하도록 막고 차단하고 방해하는 것이 어떤 것일지라도 강력한 믿음이 있으면 이 모든 것들을 다 뚫고 돌파하고 일어나 아름다운 꽃이 피고 열매 맺는 역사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믿음은 영양사와도 같다고 비유해 볼 수 있습니다. 요즘에 웬만한 곳은 영양사가 있어서 유치원이나 어린이집 때 아이들 어떤 어떤 영양이 골고루 갖춰야 되는지 반드시 영양사를 두게 돼 있습니다. 우리는 사실 우리 내면 세계 속사람을 잘 알지 못합니다. 평생을 살면서도 내가 누구인 줄 모르고 살아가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내 안에 무엇이 결핍되어 있는지, 내 마음과 생각과 영혼이 지금 어떤 부분이 치명적인 위기에 있는지 우리는 잘 몰라요. 그러나 믿음을 통해 성령님이 하나하나 조목조목 깨닫게 해주시고 그 부분을 우리가 보충하게 되면 무기력하고 무능했던 우리 안에 다시 한번 강건한 새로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에서 이렇게 담대하게 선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속사람이 강건케 될 수 있다는 확신과 믿음을 갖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놀라운 축복 중의 축복입니다. 주변의 환경은 하나도 달라진 게 없습니다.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아무도 변화되질 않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서 내가 달라지는 것이, 내가 새로워지니까, 내 마음이 새로워지니까, 내 생각이 새로워지니까, 내 영이 새로워지니까 내 주변의 것들도 함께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변화예요. 그러나 오늘 많은 사람들은 나는 변하지 않고 내 주변이 변화되기를 소망합니다. 나는 변하지 않고 내 주변의 환경이 변화되기를 갈망합니다. 나는 변하지 않고 내 주변이 왜 변하지 않느냐고 불평하며 탄식하며 늘 지적만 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주변의 모든 것이 다 낡고 쇠약하고 허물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지진으로 모든 것이 흔들려서 무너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래야 거기에 새로운 건축물이 들어서는 것처럼 지난 한 해 동안 여러분의 인생에 지진을 맞으셨습니까? 인생의 여진을 만나서 끊임없이 흔들리고 두렵고 불안하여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과 영혼이 어린아이처럼 참으로 통제되지 않는 안타까운 형편에 계십니까? 낙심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하나님이 우리 안에 이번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 우리를 다시 강건한 새로운 사람으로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러분의 마음도 새로워지시고 여러분의 생각도 새로워지시고 여러분의 영혼이 새로운 위대한 탄생을 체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무기력했던 무정부 상태의 혼란처럼 방황했던 우리의 심령 가운데에 하나님의 샬롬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오늘 본문에 쓰이는 강건이라는 단어가 갖고 있는 중요한 의미는 한 나라가 갖고 있는 통치력을 의미할 때 쓰인 단어가 바로 강건이라는 단어입니다. 요즘 세계에 영향력을 미치는 몇몇 나라가 있는데 대표적인 나라가 미국이지요. 트럼프가 한번 말하면 그 미국 내에서뿐 아니라 세계적인 영향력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게 바로 오늘 본문에 쓰이는 강건이라는 단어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자녀 성도인 우리에게 주신 것은 시시한 게 아닙니다. 초라한 게 아닙니다. 강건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어떤 성도들은 이 강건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알고 그 강건을 발휘합니다. 그래서 그분이 가는 곳마다 한 나라가 통치력을 발휘하는 것처럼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요. 그러한 강건을 믿는 사람이 하늘을 향하여 손을 들고 기도하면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아니하였다가 다시 비가 내려요. 그러한 강건을 믿는 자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간구하면 하늘에서 불이 내려 온 나라를 어지럽게 했던 우상의 모든 수상들이 한순간에 제거됩니다. 이게 바로 강건이에요. 하나님이 오늘 이 시간 여러분에게 이 강건을 주기를 원하십니다. 평생 이 강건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살아오셨습니까? 그렇다면 이 강건이 무엇인지를 향하여 여러분의 마음을 여세요. 초대교인들이 그 무식하고 초라하고 소수의 사람들이 어떻게 로마라는 그 엄청난 제국을 뛰어넘을 수 있었습니까? 한 나라의 통치력인 이 강건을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들은 이 강건이 무엇인지를 알았습니다. 그리고 이 강건을 담대하게 펼쳤습니다. 그랬을 때에 하나님의 통치력이 바로 초대교회를 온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에 영향력을 미치는 두 날개를 핀 독수리처럼 하나님이 친히 사용하셨던 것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에 보면 사단의 모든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강건하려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만 됩니다. 몸짱을 만들기 위해 충분한 자기에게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하고 자신이 약한 부분들을 트레인 받아서 강건하게 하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됩니다. 내 생각이 약한지, 내 마음의 상처가 무엇인지, 내가 늘 습관적으로 행하는 내 행동들이 무엇인지, 이러한 것들을요 하나님의 코치를 받아서 막을 것은 막고 보충할 것은 보충하는 이러한 영적인 전신갑주를 입어야 우리가 사탄의 거짓말에 속지 않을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위기가 언제 오는 것입니까? 언제 우리가 영적으로 무기력해집니까? 언제 우리가 영적으로 아무것도 행할 수 없는 완전히 번아웃됩니까? 악한 사탄의 거짓말에 우리가 귀를 기울일 때 그래요. 아담과 하와가 그랬습니다. 신앙의 많은 사람들이요, 이 소리들의 귀를 기울여 그 속삭임에 현혹되는 그 순간 강건함이 갑자기 무능함으로 무기력함으로 떨어져 버렸어요. 마치 삼손이 들릴라의 소리에 귀를 기울인 것처럼 말입니다.
올 한 해 영적인 부흥은 우리 속사람의 부흥을 이루는 것으로 나타나야만 합니다. 영적인 내진 설계가 여러분 안에 다시 한번 강건하게 되어져야 돼요. 아무리 지진이 와도 내진 설계가 잘 된 집은 끄떡이 없는 것처럼 오늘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여러분에게 허락해 주기를 원하는 여러분의 연약한 심령, 생각, 영혼을 다시 한번 강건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향해 여러분의 모든 것들을 내어 맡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찬양했지 않습니까? 보혈을 지나, 보혈을 지나. 이집트의 온 죽음의 세력이 온 집안을 두드릴 때에 어린 양의 피가 발라진 그 집은 죽음의 사자도 뛰어넘었어. 우리가 근본적으로 어떻게 강건한 사람들이겠습니까? 어떻게 강건한 사람으로 이 세상에 하나님의 그 위대한 통치력을 드러낼 수 있겠습니까? 보혈을 지나야 돼요. 보혈을 지나면 우리 어떤 죄도 정결해지고, 보혈을 지나면 우리의 과거의 어떤 상처도 말끔하게 아물고, 보혈을 지나면 우리가 저 과거의 어린 시절에 다시 돌아가는 퇴행의 어떤 연약함도 다시 본래의 자리로 돌아올 수 있게 만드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이 놀라운 보혈, 존귀한 보혈이 오늘 이 새벽 여러분의 모든 마음과 생각과 영혼을 덮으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을 힘들고 고통스럽게 한 모든 잘못된 것들이 여러분의 삶에서 떨어져 나가고 여러분의 삶에서 완전히 사라지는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 함께 일어나서 부흥의 찬양을 하나님 앞에 찬양하십시다. 주여, 속사람의 부흥을 주시옵소서. 무기력하고 무정부 상태와 같은 내 마음과 영과 내 생각에 속사람의 부흥을 통해 한 나라가 통치력을 발휘하는 이 강건한 역사가 바로 오늘 이 시간 이후부터 내 삶 속에 시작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주의 보혈로 덮으시사 부흥을 주옵소서.